주님께서 지금 눈이 이곳에 와서 우리를 지금 관리하고 계십니다. 오늘 온종일 계속 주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덮고 있는 어둠의 영이 걷어지도록 먼저 주 예수는 우리의 찬송이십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에, 찬송이 시작되어질 때에 복병을 두어서 주님께서 반드시 이 민족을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민족으로서 여호와가 누군지를, 이후에 대한민국이 되어질 일을 보여줄 줄 믿습니다. 같이 우리가 일어서서 찬양을 하겠습니다.
자, 전부 일어나세요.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담대하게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다시 한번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2절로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다시 한번 2절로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고함치는 무리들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선포합니다.
승리하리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다시 한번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다시 한번 성령 성령.
성령 성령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성령 성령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보혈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보혈 보혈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예수 예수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예수 예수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예수 예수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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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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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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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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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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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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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고하라 에로히의 가올라 아키나타 엘모에히노 말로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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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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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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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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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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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일어나라 대한민국,
할렐루야,
일어나라 대한민국,
아멘. 이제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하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 그 강한 발로 너를 두드리시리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이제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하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강한 발로 너를 붙드시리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 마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강한 팔로 너를 붙드시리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 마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강한 팔로 너를 붙드시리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 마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강한 팔로 너를 붙드시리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네. 두려워 마라 대한민국, 겁내지 마라 대한민국, 여호와의 강한 팔로 너를 붙드시리라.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는 시간, 주여 우리와 오늘 우리의 오늘 열조의 죄악을 용서해 달라고. 지금 주님 우리의 의를 우리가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큰 긍휼을 이 자리에 오늘 모여서 구합니다. 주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의 오늘 이 주를 위하여서 주의 얼굴빛을 이 주의 황폐한 대한민국을 비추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눈을 떠서 우리 황폐된 이 상황과 주의 이름을 일컫는 이 대한민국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는 것은 우리의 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오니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함입니다. 주여 들으시고 주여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여 들으시고 행하시고 주여 지체치 마옵소서. 내 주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자신을 위하여 주의 대한민국과 주의 백성들이 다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된 민족입니다. 이 시간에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카라바 누카야 바바, 성령이여 기름을 부어주소서.
주여!
카라바 이 장소에 주의 영광이 덮이게 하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내 주시며 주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이 이 영적의 이 전쟁이 주님께 속해 싸우니 주여 오늘 일하실 때 전광훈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며 하나님의 군대들이 모여 싸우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민족의 주의 백성들로 일컬음 바 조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강력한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여 이 장소에 여호와의 신이 오늘 여호와의 신이 아버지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옵시며 주의 보좌가 강하게 하나님의 장소에 덮게 하여 주시고 내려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카라바라바라 성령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이 민족의 구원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곳에 주님이 아버지 대한민국 일컫는 바 된 백성들이 주님이 기도 이 광장에 아버지 모이게 한 줄 믿습니다. 한국 중앙 이곳에 제단을 오늘 온종일 쌓을 때 전광훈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주의 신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셔서 그 입의 말을 보내주옵시고 대한민국의 아버지 이후에 될 일을 궁금하오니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들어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수고하신 인천 주사랑교회 우리 공연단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